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여러분, 요즘 코로나 시대에 어떻게 지내고 계신가요? 혹시 여러분들도 코로나 블루 속에서 우울해 계신가요? 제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이 코로나 블루가 아니라 코로나 핑크로 <laughs> 살 수 있도록 알려드리겠습니다. 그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한번 들어가서 보도록 할게요. 1절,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자, 사람들이 계속 너무 많이 몰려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제 뭐 자리가 어려운 거죠, 말씀을 전하기에. 그래서 배에 올라타시고 사람들은 지금 해변가에 앉아가지고 막 말씀을 다 듣고 있고, 예수님은 선상 설교를 하시는 거예요. 배 위에서 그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특히 여기 앉으시다라는 거는 유대 문화에서 가르칠 때 일반적이고 굉장히 보편적인 자세를 말해요. 이 장면을 생각해보면 진짜 낭만적인 것 같아요. 수상 강단, 그쵸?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몰려든 사람들이 다 말씀을 들은 대로 사는 것은 아니었다는 건 거죠. 예수님은요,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세요. 먼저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세요. 마태복음 하면서 우리가 이 씨 뿌리는 비유 되게 자세히 배웠던 거 기억나시죠? <laughs> 제가 이 부분 한번 읽어볼 테니까 한번 적용해서 그때 배웠던 거 한번 떠올려 보세요. 한번 제가 본문을 읽어볼게요. 2절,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그들에게 이르되 들으라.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짐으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을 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30배, 60배, 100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하시니라. 자, 기억나시나요? <laughs> 이 어떤 경우에 말씀하셨는지 기억나시나요? 아니어도 괜찮아요. 이어서 설명을 해드릴 거니까요. 자, 우선 예수님께서는요, 비유로 말씀하시는 목적을 먼저 말씀해 주세요. 자, 한번 10절 볼게요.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 함께한 사람들이 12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들에 대하여 들으니.
자, 대중은 다 집에 갔어요. 뭐 해가 지고 뭐 시간이 오래되고 그러면 이제 돌아가게 되는 거죠. 근데 예수님 뒤에 남은 사람들이 있어요. 예수님이 혼자 계실 때 이제 사람들이 떠나고 좀 쉼을 가지실 때 그 주위에 있는 사람들과 제자들이 함께 비유의 뜻에 대해서 물어요. 그러니까 은혜를 받은 사람들인 거죠. 이 사람들은 그게 너무 궁금했던 거예요. 자, 여기에 대해서 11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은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자, 천국 비밀은요, 너희 제자들에게는 오픈이 되어 있고 바깥 사람들, 그러니까 지금 다 떠나고 믿지 않는 사람들, 아직 믿음을 가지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오픈되어 있지 않다고 말씀하세요. 여기서 천국 비밀은요, 구원 계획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즉, 복음이 하나님의 택한 자들에게만 알려졌다고 말씀하시는 거죠. 자, 그러면서 이사야 말씀으로 인용을 하시는데요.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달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자, 이 부분은 이사야서 6장 9절에서 10절 말씀을 인용해서 하신 거잖아요. 그러니까 무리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이사야의 말씀의 성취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사실 지금 이 신약을 보면서 예언대로 되는가 이런 관점을 가지고 보면 되잖아요. 모든 예수님의 행동이 예언의 성취로 지금 일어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믿지 않는 거, 이것도 이사야 말씀의 성취라는 거죠. 자, 이사야의 말씀에 의하면 그들은 들어도 전혀 깨달지 못하고 보아도 전혀 보지 못한다고 말해요. 이미 사람들의 마음이 완악해서 마음이 닫혀 있으니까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는 거죠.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셨잖아요. <laughs> 마음이 닫혀 있으면 우리가 막 봐도 안 보이잖아요. 그런 거 같이 말씀이 그렇게 닫혀 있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결국 예수님의 말씀은 택함을 받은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메시지이고요. 택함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심판의 메시지가 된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은 이 구원의 메시지가 안 들려서 받지 못하면 그거 자체가 심판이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말씀을 사모하면서 말씀을 공부하고 있다는 것 자체가 은혜를 입었다는 증거랍니다. 너무 감사하지 않나요? 자, 이제 비유를 설명해 주시는데요. 앞부분은 씨 뿌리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의 포커스가 돼서 예수님이 이제 어떤 밭에다가 이렇게 뿌리는 그 장면이 이제 강조가 돼서 말씀하고 계세요. 근데 다음에 그 씨 뿌리는 비유의 해석에 있어서는 말씀을 받아들이는 제자들에게 포커스가 되어 있어요. 즉 제자도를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씨 뿌리는 말씀과 제자도를 동시에 강조하고 있는 거예요. 이런 구조를 머릿속에 넣고 이제 말씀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자, 지금부터 이제 말씀 뿌리는 거에 대해서 앞부분에 대해서 해석을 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기억이 맞으신가 이렇게 점검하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15절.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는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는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30배나 60배나 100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기억나시죠? <laughs> 자, 이렇게 동일한 말씀을 들어도 말씀을 받는 사람들의 마음에 따라서 결실이 달라져요. 사실 우리는 지금 이렇게 말씀을 공부하는 것이 다 옥토가 되고 싶은 마음이잖아요. 근데 그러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해요. 우리가 말씀을 듣는 것 자체가 택함을 받은 증거니까 사모함으로 은혜를 구하면 30배, 60배, 100배 결실을 맺는 좋은 땅이 될 수 있어요. 저 같은 사람도 있으니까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말고 지금 잘 안 들려도 가시면 돼요. <laughs> 저희 집은요, 제가 초등학교 때까지 교회 다닌 적이 없어요. 뭐 할아버지, 할머니, 고모까지 다 같이 사는 대가족이었는데요. 배사업을 하셨어요. 그러다 보니까 무속신앙이 우리 집 문화였어요. 한 달에 한 번씩은 집에서 굿판을 벌리고 배가 출항을 할 때에는 뭐 고사를 늘 지냈던 기억이 나요. 그러던 중에 초등학교 때 부모님이 교회를 나가기 시작하셨어요. 근데 동생들은 굉장히 모범생이어서 그때 이제 부모님을 따라갔는데 저만 가지 않았어요. 제가 원래 한 고집 했다고 말씀드렸죠. <laughs> 제가 초등학생이었지만 되게 이게 주관이 되게 뚜렷했어요. 그러니까 가잔다고 아무데나 따라가지 <laughs> 않는 건 거죠. 게다가 사춘기가 일찍 와가지고 내가 알지도 못하는 신을 그냥 무턱대고 믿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을 믿기 전까지는 무교였어요. 사실 뭐 제가 성장하고 어른이 돼서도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를 전도했겠어요. 동생들부터 시작해서 친구들까지 모르는 사람들까지 정말 초등학교 때부터 전도를 받았지만요. 제가 정작 하나님을 만난 건 30대 중반이에요. 수많은 씨뿌림이 있었지만 저는 그냥 길가였어요. 말씀에 떨어질 수도 없는 그냥 다 닿는 순간 날아가는 그런 길가였어요. 근데요, 그런 척박한 길가도요, 은혜를 받으니까 옥토가 되더라고요. 제가 성경쌤이 될지 어떻게 알았겠어요. <laughs> 참 감사한 거는 그 수많은 반항과 길가의 경험이 이제는 그 길가에 있는 사람들을 이해하고 공감하는 마음이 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마음을 아니까 그 눈높이에서 잘 전할 수 있게 된 건 거죠. 여러분 지금 혹시 끊임없이 씨를 뿌리고 계신가요? 근데 정말 길가 같은 그 상대를 보면서 좌절하고 계신가요? 용기를 잃지 마세요. <laughs> 저 같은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님이 은혜 주시면 한순간이더라고요. 한순간에 옥토가 될 수 있어요. 여러분이 뿌린 씨앗이 진짜 가랑비에 옷 젖듯 그렇게 뿌리 내리고 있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세요. 자세한 내용은 사실 마태복음에서 했으니까 그냥 이렇게 간략하게 하고 다 이해하셨죠? <laughs> 궁금하신 분은 마태복음 다시 돌아가서 보시고요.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자, 그 다음은 등불은 등경에 이런 제목의 말씀이에요. 자, 21절. 자, 사람에게는 빛이 너무나 중요해요. 빛은 우리 시야를 밝게 해주고, 뭐 때로는 사실 어두운 데 있는 것보다 밝은 곳에 있으면 우리 마음까지도 밝게 해주잖아요. 그리고 에너지가 되어주잖아요. 뭐 빛으로 여러 가지 에너지를 만들잖아요. 뭐 태양열 에너지 이런 것들이 대표적인 거죠. 예수님은 자신을 세상의 빛으로 오셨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제자들도 세상의 빛이 되어야 된다고 가르치세요. 세상의 빛은요, 주위를 밝히고 심지어는 다른 사람에게 에너지가 되어주는 것. 그것이 제자들의 삶, 우리들의 삶이라는 거예요. 자, 본문으로 들어가서 볼게요. 21절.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냐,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려 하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려 하지 않고는 감추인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자, 어떤 사람도요, 등불을 켜서 말 안에나 침대 아래에 두는 사람은 없어요. 이 새 번역으로 보면 평상 아래가 침대 아래라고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또 여기서 말은요, 약 8.75리터짜리 그릇을 말해요. 그러니까 말 아래 둔다는 말은 빛이 새어나가지 않게 <laughs> 그릇 안에 둔다는 건데, 빛을 그렇게 사용하는 사람이 있나요? 침대 밑에 막 두고 빛이 새어나오지 않게 그렇게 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그러니까 빛은 사실은 밝히기 위한 거니까 보통은 등경 위에 높은 곳에 봐서 더 환히 비치게 하는 역할을 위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건 거죠.
그 빛으로 인해서 숨겨둔 것은 다 드러나고요. 감춰둔 것은 다 나타나기 마련이에요. 빛은 숨긴다고 숨겨지는 게 아니죠. 어둠 가운데 그 숨겨놓았던 그 모든 것도 사실 없어진 게 아니라 그냥 안 보였던 것 뿐이에요. 근데 그 빛으로 인해서 다 드러나게 되는 거죠. 자, 24절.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며 더 받으리라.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예수님은요, 우리가 대질하여 준 만큼 대질하여 주시고 심지어는 더하여 주신다고 말씀하세요. 가진 사람은 더 받을 것이고 가지지 못한 사람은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길 것이라고 얘기해요. 우리가 그 달란트 비유에서 이런 내용을 배웠잖아요. 저는 이 말 너무 공감해요. 제가 말씀을 사모하는 마음이 커서 열심히 연구하잖아요. 그리고 이렇게 매일 나누잖아요. 근데 나누니까 더 깨달아지고 나누니까 더 부어주세요. 1차적으로는 전해야 하니까 나 혼자 그냥 알고 넘어가는 거 이상으로 연구를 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연구하니까 더 깨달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들은 내가 막 모은 거가 아니라 하나님이 붙여주신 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게 은혜를 더 주시는 건 거예요. 여러분을 사랑하는 그 마음을 제가 그냥 더불어가지고 <laughs> 여러분 덕에 더 깨닫게 되는 거거든요. 등불을 켜서 빛이 나가지 않게 숨겨두는 사람이 없듯이, 또 빛을 아무리 막아도 새어나가는 것을 막을 수 있는 사람이 없듯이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을 막을 길이 없어요. 그걸 숨겨둘 수도 없고요. 숨겨두는 거는 말이 안 되는 얘기인 건 거죠. 마태복음에서는요, 이 말씀 뒤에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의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올려드리게 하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빛이신 예수님이 우리 인생에 찾아오시면 그 빛이 우리를 통해 비쳐나갈 수밖에 없어요. 그것이 착한 행실인 거죠. 사람은요, 반사적으로 빛에 반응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빛을 발하는 사람에게는 반응할 수밖에 없는 건 거예요. 아무리 외면해도 계속 눈이 <laughs> 이렇게 가는 건 거예요. 그게 영적 매력인 거죠. 영적 매력이 철철 넘치는 사람에는요, 외모에 상관없이 끌리게 되는 거고, 그리고 나도 그런 매력이 있으면 좋겠다 이렇게 사모하게 되는 거고, 결국은 그 매력의 근원인 하나님을 알게 되는 건 거죠. 이 모든 과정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과정이에요. 로마서 1장 20절에 보면요, 한번 볼게요. 1장 20절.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한 것들 곧 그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자, 하나님께서 만드신 만물에 하나님의 영원한 능력과 신성이 다 숨겨져 있대요. 그래서 그 누구도 그걸 부인할 수 없다는 건 거죠. 그 증거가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도요, 정말 아름다운 자연의 신비로움 앞에서 조물주에게 경배를 올리잖아요. 그게 우연히 생긴 게 아니라, 아, 창조주가 있구나, 그들의 표현으로는 조물주가 있구나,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어떻게 보면 코너에 몰린 사람의 어떤 외침? 외침이 아니고 비명? 이런 거 같은 거예요. 고백? 이런 거 같은 거예요. 예전에 김명연 교수님의 창조과학 강의를 정말 열심히 공부하던 때가 있었는데요. 그때 바늘과 모기 이야기가 있었어요. 물론 이제 바늘과 대장균 <laughs> 이야기였는데 저는 이제 바늘과 모기가 이렇게 눈에 더 들어오더라고요. 사람이 만든 바늘은요, 아무리 첨단 기술로 완벽하게 만들었다 할지라도 그걸 이제 현미경으로 자세히 자세히 들어가서 보면요, 우둘투둘하고 결점투성이에요. 근데요, 우린 진짜 모기 아무렇지도 않게 딱 때려잡잖아요. 근데 그거는 모기가 아무리 하찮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이 만드신 거잖아요. 그 모기를 막 현미경으로 자세히 자세히 보면 볼수록요, 경이롭다는 거예요. 이렇게 사람에게서 나온 의는요, 알면 알수록 사실 이그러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람을 막 영웅시하다가 다 실망하잖아요. 실망 안스러운 사람이 없잖아요. 근데요, 하나님께로부터 온 의는요, 완벽해요. 그러니까 우리는요, 새 빛을 내가 뭐 이렇게 만들어봤자 허접한 <laughs> 거죠. 그런 짝퉁빛 만들지 말고 빛의 본체를 반사해내면 되는 건 거예요. 그러면요, 그 빛이 결국 길가도 옥토가 되게 하고 아무리 캄캄하다 할지라도 환해지는 건 거예요. 여러분, 요즘 코로나 블루라는 말이 생길 만큼 참 우울한 시대를 지나가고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 안에 있으면 그것이 새로운 시작이에요. 제가 코로나로 인해서 제 인생이 <laughs> 완전히 바뀌었다고 얘기했잖아요. 새로운 직업 유튜브가 <laughs> 되고 또 비즈니스도 백화점에서 온라인으로 옮기게 됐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왜 이런 시간을 주셨는지 깨닫고 해석하게 되면요, 그 안에서 새로운 시작이 보여요. 여러분, 코로나가 우리가 다 겪는 건 거지만요, 다 다르게 반응하잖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이 코로나라는 시대를 다 다르게 적용하셔서 새롭게 아름답게 열어가시는 거예요. 여러분, 그거 기회를 놓치시면 안 돼요. 그 새로운 시작을 붙잡으셔야 돼요.
그러려면 말씀으로 이 시대를 해석하고 붙잡아야 되는 거죠. 기도하면서 은혜를 구하면서 하나님한테 깨닫게 해달라고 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나는 그 정도 영적인 실력이 안 돼. 그거 걱정 안 하셔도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적인 실력을 보시고 그 말씀을 해주시고 어떤 사람은 안 해주시고 이런 거 아니거든요. 여러분, 갓난아이한테는 그 아이한테 맞는 언어를 쓰시고 또 어른한테는 어른에 맞는 언어를 우리도 쓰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인 베이비들한테는요, 그 베이비가 알아들을 수 있는 말씀으로 알려주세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고 은혜를 구하시면 돼요. 우리 안에는 성령께서 내주하시잖아요. 그 성령께서 반드시 깨닫게 해주실 줄 믿습니다. 그럴 때 우리로부터 부흥이 일어날 수 있어요. 여러분, 혹시 어둠과 우울과 절망의 커튼으로 닫고 계시다면요, 주님의 빛을 켜보세요. 주의 말씀이 빛이잖아요. 주의 말씀으로 내 마음을 비칠 때 어둠의 커튼이 열릴 수 있어요. 비로소 안 보이던 것이 보일 수 있어요. 그러면요, 굳건히 닫고 있던 마음의 창을 열게 되고요, 막 온 전신에 쌓여있던 뿌연 먼지들 이런 거 탈탈 털어서 대청소할 수 있는 에너지가 생겨요. 맑은 공기를 마실 때 비로소 여기가 얼마나 어둡고 더러웠는지. 그러면요, 분명 코로나 블루 대신 코로나 핑크 인생을 살게 되실 거예요. 오늘도 저랑 코로나 핑크로 <laughs> 세상에 빛을 발하며 고고싱해요.